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집은 안전하신가요? 가정에 멀티탭이 적어도 두세 개 이상은 연결되어 있을 텐데요. 이번 시간은 안전한 전기, 전자제품 사용 팁들과 멀티탭 고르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멀티탭 고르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부분 별 생각 없이 이용하는 멀티탭은 화재의 큰 원인 중 하나인데요. 안전에 직결되는 만큼 잘 알고 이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통 멀티탭은 바닥에 놓여져 있죠. 자, 바닥에 장시간 놓여져 있게 되면 당연히 먼지들이 많이 쌓이게 될 텐데요. 이 멀티탭에 보면 전원이 꼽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에 보통 이렇게 마개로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멀티탭을 꽂게 되면 이 막혀 있는 부분이 열리게 되면서 전원이 결속이 되는데요. 이렇게 막혀 있더라도 장시간 멀티탭이 바닥에 있다 보면 먼지가 많이 쌓이게 됩니다. 자, 그런 먼지들이 컨센트를 꽂게 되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스파크가 나거나 화재의 원인이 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쓰지 않는 이 컨센트 부분은 막아주시는 게 좋겠죠. 다이소나 마트 같은 데 가시면 이렇게 컨센트 마개를 판매하는데요. 1, 2,000원 정도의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컨센트 부분을 막아주시게 되면 먼지가 유입되는 것을 막을 수 있죠. 쓰지 않는 컨센트에는 꼭 이렇게 마개를 달아서 먼지가 유입되지 않도록 막아주도록 하세요. 그 다음 이 멀티탭의 경우는 이렇게 전체 전원이 있고요. 전체 전원을 올리게 되면 하부에 있는 각 전원을 또 따로 올릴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게 되면 전체 전원을 올리고 필요한 전원들만 켜주게 되면 좀 더 전기도 절약할 수 있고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외출을 하거나 여행을 장시간 가실 경우에는 전체 전원을 아예 내려주시면 낭비되는 전력 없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멀티탭에 보시면 리셋 버튼이 있거나 누전 차단이 붙은 멀티탭이 있는데요. 되도록이면 누전 차단이 포함된 멀티탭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죠. 갑작스런 과부하가 걸린다든지 할 때 자동으로 누전 차단이 되게 되면 전체 전원이 차단되면서 화재의 위험성에서 안전하게 여러분의 집을 지킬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비가 많이 오게 될 텐데요. 이렇게 장마라든지 천둥 번개가 치는 그런 상황에서는 되도록이면 이 멀티탭 전원을 꺼주는 게 좋죠. 자, 누전 차단기가 있을 경우에는 자동 차단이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지만 누전 차단이 붙어 있지 않은 멀티탭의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전원을 꺼주는 게 좋습니다. 천둥 번개가 칠 때 가전제품이 망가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미리 그런 경우는 준비를 해 두셔야 되겠죠.
그 다음 멀티탭을 고르실 때 또 중요한 부분은 연결선을 굵은 멀티탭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이런 연결선이 얇게 되면 발열이 많이 나고요. 안정성에 취약하게 되죠. 자, 그래서 이런 선 부분은 되도록이면 굵은 것을 골라주시고요. 그리고 멀티탭과 선 연결 부위가 꺾이지 않도록 유지시켜주는 게 좋죠. 자, 멀티탭 이용하실 때 보면 이런 식으로 놓고 쓰시는 분들 계신데요. 굉장히 안 좋죠. 자, 이런 건 절대 피해야 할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멀티탭에 멀티탭을 이어서 쓰는 경우죠. 자, 이런 멀티탭에 또 멀티탭을 하나를 더 꽂죠. 이렇게 멀티탭을 두세 개씩 이어서 쓰시는데요. 제일 위험한 행동이 되겠습니다. 절대 멀티탭에 멀티탭을 연장해서 쓰시면 안 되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연결해서 쓰게 되면 중간에서 손실되는 전기가 굉장히 많죠. 자, 아예 선이 길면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중간에 결속이 돼서 다시 연결이 되게 되면 이 결속되는 부위에서 유실되는 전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멀티탭은 정확하게 맞는 길이를 꼭 이용을 하시고요. 짧을 경우에는 긴 길이의 멀티탭을 따로 구매를 해서 쓰시기를 권합니다. 그 다음 저렴한 멀티탭을 보시면 이런 플라스틱이 화재에 강한 플라스틱이 아니고요. 잘 녹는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진짜 위험한 거죠. 그리고 멀티탭은 4, 5년 정도 쓰시면 반드시 교환을 해주시기를 권합니다. 멀티탭도 수명이 있기 때문에 장시간 계속 전기가 통전되는 상태에서 이용을 하다 보면 사용 연한이 지나게 되면 이렇게 코드가 꼽힌 부분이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여기 있는 결속 부분과 안쪽에서 결속되는 부분이 녹아서 붙어서 그러는데요. 그것도 그냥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멀티탭이 꽂혀서 녹아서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경우는 조만간 누전이 되거나 화재의 위험성이 있는 겁니다. 반드시 교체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멀티탭은 현대 일렉트릭에서 나온 이 멀티탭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외부 재질이 알루미늄 재질이라 화재에 강하겠죠. 자, 그 다음 멀티탭 전선이 굉장히 굵습니다. 일반적인 멀티탭의 거의 2배 가까이 되는데요. 그만큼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개별 스위치는 없지만 전체 스위치가 붙어 있고요. 차단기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부하가 걸리게 되면 차단기가 자동으로 내려가게 되죠. 이렇게 누전 차단기가 있어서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고요. 멀티탭에는 전부 용량이 있죠. 보통 와트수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정확한 와트수는 여러분 가전제품을 보셔야 되겠지만 보통 요 정도 와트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양문형 냉장고는 1700와트, 세탁기가 1500와트, 전자레인지 1600와트, 다리미가 1250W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의 매일 쓰시는 헤어드라이기도 거의 1000W 정도 됩니다. 자, 컴퓨터는 600W, TV가 500W죠. 자, 그 다음 요즘 필수품인 에어컨이 있죠. 에어컨도 1500W 정도는 보통 됩니다. 자, 이렇게 가전제품의 전력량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 멀티탭이 2000W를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멀티탭에 여기 있는 1700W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1600W를 연결을 하게 되면 이 두 개를 합치면 3300W가 되겠죠. 그러면 이 멀티탭의 용량을 초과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화재 위험성이 몇 배는 높아지게 됩니다. 이 현대일렉트릭 멀티탭은 4000W까지 지원을 하는데요. 그 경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를 같이 꽂더라도 700W 정도의 여유가 있으니까 괜찮겠죠. 하지만 아무리 4000W를 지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다리미를 한꺼번에 연결한다면 당연히 안 되겠죠. 자, 어느 정도 용량을 확인을 하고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냉장고나 전자레인지 같은 것들은 되도록이면 하나만 연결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직접 벽체에 꽂아주시는 게 좋죠. 에어컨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특히 전자레인지라든지 에어컨 또는 세탁기 또는 다리미, 헤어드라이기 같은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소비되는 전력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벽체 콘센트에 직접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하나만 이용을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추천드리는 현대일렉트릭의 멀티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현대일렉트릭 멀티탭을 검색을 해봤는데요. 구수와 길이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나오죠. 보통 1.5m는 실제 이용할 때 좀 짧기 때문에 3m 정도 되는 멀티탭을 이용하시면 좋겠고요. 제품 설명에서 보다시피 4000W의 허용 전력과 과부하 차단 기능과 누전 차단 기능, 합선 차단 기능까지 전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감전 방지 황동 접지와 플러그도 뽑기 쉽게 손잡이가 붙어 있어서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표면 처리가 돼서 화재에도 안전하겠죠. 그리고 KS 규격의 고순도 구리선으로 되어 있어서 발열에도 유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선굵기도 굉장히 굵게 되어 있죠. 멀티탭은 화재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멀티탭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멀티탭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도록 하세요. 그 다음 벽체 콘센트에 코드를 연결을 할 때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TV나 스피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고주파음이 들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컴퓨터도 그런 경우가 있죠. 삐 하는 고주파음이 들리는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럴 때는 이 코드를 뽑아서 한번 반대로 꼽아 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 벽체로 들어오는 전기는 교류 전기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없긴 하지만 그래도 극성이 존재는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고주파음이 들릴 경우에는 한번 반대로 꼽아 보도록 하세요. 그렇게 해서 고주파음을 줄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은 벽체 콘센트를 보면 이렇게 접지 단자가 있는 콘센트가 있고요. 이런 접지 단자가 없는 콘센트가 있죠. 지금 이 콘센트의 경우는 접지 단자가 없는 콘센트인데요. 자, 이거는 아무래도 좋지 않죠. 예전에 지은 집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접지 단자가 따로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콘센트를 접지 단자 있는 걸로 바꿔주는 게 좋죠. 자, 과전류가 있을 경우 접지 단자로 흘러서 내려보내야 되는데 이렇게 접지 단자가 없으면 그대로 가전기기로 들어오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집에 이렇게 접지 단자 없는 콘센트가 있을 경우 알아보시고 콘센트만 접지 단자 있는 걸로 바꿔주셔도 좀 더 안전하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코드를 꽂았을 때 이렇게 선을 잡고 당기는 경우가 있죠. 진짜 위험한 거죠. 자, 이 부분이 계속 힘을 받다 보면 어느 순간 이 부분의 접촉이 떨어져서 스파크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여기서 플라스틱이 녹거나 아예 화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 선을 잡아 당기시면 안 되겠고요. 앞쪽에 이런 코드들에는 항상 손으로 걸 수 있는 손잡이가 붙어 있어요. 그걸 잡고 당겨 주셔야 안전하게 이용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또 화재가 많이 나는 부분이 이거를 반쯤 꼽아 놓은 상태인데요. 이것도 진짜 위험하죠. 이렇게 느슨하게 꽂혀 있는 코드가 계속 흔들리다 보면 스파크가 일어나서 거기서 발화가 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이런 콘센트 단자나 코드는 전부 플라스틱을 이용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열이 발생하게 되면 녹을 수밖에 없고요. 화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해서 안전하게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컴퓨터의 뒷면인데요. 모든 가전도 마찬가지고요. 컴퓨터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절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코드를 바로 뽑으면 안 되죠. 컴퓨터나 가전, TV 이런 전자기기들은 반드시 전원을 끈 다음 그 다음에 코드를 뽑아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를 종료를 했더라도 뒷부분에 보시면 파워 버튼이 또 붙어 있습니다. 전원을 완전히 차단한 다음 코드를 뽑아 주셔야 이 파워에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컴퓨터를 껐더라도 이 파워에는 계속 전기가 공급돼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 전원이 ON이 된 상태에서 뒤에 있는 코드를 뽑게 되면 스파크가 일어나서 이 파워 서플라이가 고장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반드시 컴퓨터에서 코드를 뺄 때는 뒤에 있는 전원을 끄고 코드를 뽑아 주셔야 되겠고요. 가끔 컴퓨터가 안 켜지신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우는 보면 거의 이 전원을 켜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컴퓨터에 전원이 들어오지 않을 경우에는 반드시 이 뒷부분 파워에 전원이 켜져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안전과 직결이 되는 멀티탭과 전기, 전자제품 사용 팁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런 안전만큼은 조심해서 손해볼 게 없죠. 조금만 신경 써서 이용하셔도 화재 위험을 10분의 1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안전에 주의해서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컴퓨터 기초 및 스마트폰 사용법, 엑셀, 프레젠테이션, 한글 문서 작성, 오피스, 포토샵 디자인, 코딩, 프로그래밍 자격증 등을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쇼핑몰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다양한 종류의 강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좀 더 자세한 강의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쇼핑몰에서 강의를 주문하시게 되면 주문하신 강의 과정 전체를 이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예를 들어 포토샵 2024 초보자도 쉽게 배우는 실무의 완전 활용 강좌의 경우 해당 강좌를 선택하시게 되면 과정별 핵심 주제에 대한 설명과 자막이 포함된 실제 강의 스크린샷을 자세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강좌는 과정 전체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언제든지 원하실 때 여러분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바로 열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아이비컴퓨터교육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